북한에 억류되어 있는 분들의 존재를 잊은 채 우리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평화라면 우리는 그런 평화를 반대합니다. 단 한 명의 납북자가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그 한 명을 위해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우리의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한 영혼이 온 천하보다 귀하다 하셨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에 국군포로 현황을 제시하며 대부분의 전쟁포로가 모국으로 귀환했다는 안일한 태도를 전 도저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 전시를 기획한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학예연구관은 어떤 답변을 하였습니까? 그건 아무도 모른다며 미송환 포로 숫자는 물음표로 남겨준 것이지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북한 수용소의 실상을 모르는 사람이 아니고서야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이 사람 말대로라면 북한에 억류된 우리 국군 포로들이 자발적으로 수용소에 갇히길 희망했다는 것입니까? 그들은 나라를 지킨 대가로 고된 노동에 시달리며 갖은 질병을 앓다가 비참하게 죽었고 또 지금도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제는 대소변을 다 받고 말까지도 못하고 손신용만 합니다. 작은 아버님, 아버지는 매년 남북이 철길이 놓여지는가, 언제면 문을 여는가 하면서 손을 꼽아가면서 나를 기다린답니다. 작은 아버님, 우리 어머님은 삼 년 전에 사망되고 아버지는 맏아들인, 맏아들인 저와 함께 있습니다. 작은 아버님 만나 뵙지도 못하는 것을 괜히 말을 받쳐놓고 아버지 병만 더하게 만들었답니다. 작은 아버님, 널리 이해하시고 보아주시길 바랍니다. 너무 우리 욕심만 부리, 부리는 것 같은데 이해하여 주십시오. 이 편지와 사진을 가지고 가는 사람은 우리 만누이 남편이랍니다. 작은 아버지, 욕망 같아서는 내가 한번 건너갔으면 좋겠는데 국경 연신지대인 것만큼 규율도 세니 가지 못하고 이렇게 인편으로 소식을 기다리는 조카들의 마음을 이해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작은 아버님, 앞으로 꼭 상봉할 기회가 있으리라 믿으면서 오늘은 이만 전하겠습니다. 그럼 온 가족의 행복을 바라면서 이 조카는 멀리서 인사를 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주최 구십이 년 십일월 십이일 맏아들 올림.